강화로.
아, 애기양 먹었어.
어, 애기양 줬어?
아, 저기에 어, 완전 애기양이다.
음. 그러게.
저기요, 저기에.
애기 먹는 건가 봐, 저건.
어, 쟤 다 뺏어 먹어.
아니, 큰 애들이 먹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그래. 어, 토끼도 있네, 진짜.
토끼 있다.
쟤 왜 가만히 있지?
양떼 목장이니까 양이 떼로 와. 양떼 목장이니까 양이 떼로 와. 야, 뺏어 먹지 마.
안 먹는다, 걔네.
먹으라 그래도 안 먹어. 아, 진짜. 그 사료 손으로 줄 수 있어.
어, 그래. 너도 이따 해봐, 그러면.
저, 침 완전 많이 묻어.
왜?
침 완전 많이 묻어.
왜?
여기 양밖에 없는 거 아니야? 양 말고 딴 애들 만나서. 저기 양 말고 딴 애들이 있어.
저건 또 뭐야?
얘 수염 봐봐.
와, 너 뿔 멋있다. 이거.
뿔이랑.
뿔 멋있어.
아기야.
헉!
어머머머머.
어우.
헐.
야, 얘도 큰 애도 줘. 큰 애도 줘.
토끼풀 먹나봐. 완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아, 아, 귀여워. 아,
완전 기다가다.
진짜 귀엽다, 토끼. 어, 토끼 귀여워.
이러면서 먹어. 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꼭, 꼭 먹지. 딩동댕동댕. 컵, 대, 짠. 엄마, 한 동물 더 있을 거야.
저 나무 봐.
아, 침 묻었다, 이든아.
그런가?
이거 봐.
아, 이든이 말이 맞네.
이 어떡할 거야.
이든이도 손으로 줘. 싫지, 너는.
얘가 이빨이 한쪽밖에 없대. 아래, 아랫니밖에. 그래서 안 문대.
우리 봐. 기린이랑 똑같네, 이든아.
할아버지,
엄마 도롱뇽알!
에잉. 우와, 진짜네? 개구리 알이네?
엄마, 여름에 다, 다시 와줄 거자.
그래, 그래, 그래.
아니 이거 진한 게 도롱뇽 아니고 저거
어, 저거, 어,
우와, 그러게 알 두
흰색
보자, 보자.
가지네, 진짜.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약간 거품 같은 게 도룡뇽 아니냐?
어.
우와.
거품이
완전 지능 애기야.
<laughs>
다음번에 또 오자. 여기 와가지고 도롱뇽 낳고.
다음번엔 개구리 낚기 채널을 하기.
많다.
뒷다리가 쭉, 앞다리가 쭉,
꼴짝꼴짝 가겠네.
그리고 꼬리가 없어져. 뒷...
어, 똥이야.
똥 쌌어?
아니, 똥.
똥 꼬?
어, 똥꼬. 이제 맛있는 당근 먹자.
줘봐. 당근 더 좋아하나, 사리 더 좋아하나 보자.
이제 맛있는 당근 먹자. 맛있는 콧구멍 당근.
야, 얘들이 그러겠다. 이거 맛있는 거 되게 많다 그러겠다. 풀도 있고, 당근도 있고, 사료도 있고.
가까이 오잖아.
우와, 싸만다야, 싸만다.
얘는 거부 없는데.
사만다.
나가 누구야?
그래?
싸만다. 먹고 있어. 사만다 씨, 어디 있어요?
토끼굴이라.
어디가? 우와, 진짜 여기서 사나? 굴토가 저기 봐. 저쪽에 반대쪽에도 구멍이 있어.
어디?
바로 저기 저기 이든 옆에. 우와, 굴토끼인가 봐.
뭔가 들어갔다 나온 듯한 느낌인데.
으, 토끼.
<laughs> 거기다도 밥 좀 놔줄 거야?
근데 얘 들어갔다가 어떻게 나와?
토끼털이 원래 부드러워.
뽀송이 무슨 뜻인지 알아?
뽀송뽀송.
침 안 묻혀, 이거나?
네, 안 무서워요.
<laughs>